안녕하세요. 홍콩 광동어 시사 단어입니다. 오늘의 홍콩 광동어 시사 단어는 新屋嶺, 荔枝角, 收押所, 性暴力, 酷刑, 私刑, 被捕人士, 不自殺聲明, 遺書, 手足입니다. 新屋嶺은 산옥린 구치소로 新屋嶺九流中心 산옥린 구류센터의 약칭입니다. 우리나라 칠, 팔십 년대의 남영동과 같은 공포의 장소입니다. 荔枝角 收押所 라이치코 교도소를 의미합니다. 性暴力, 성폭력이라는 뜻입니다. 酷刑은 고문이라는 뜻입니다. 私刑은 법적 절차 없는 사적인 처벌을 의미합니다. 영어로는 린치라고 합니다. 不自殺聲明은 그대로 읽으면 부자살 성명으로 시위대들이 계속 실종되고 자살로 처리되자 나는 자살하지 않는다 라고 알리는 운동입니다. 遺書는 유서를 의미합니다. 手足은 손발이라는 뜻으로 형제 동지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